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 십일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반등하면 늘 기분이 좋죠. 어제 그 <laughs> 늪속에 빠진 그 더러운 그 기분이 오늘은 좀 반등을 해주는 그런 상쾌한 기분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미국 시장을 보니까 전쟁보다는 음, 유가, 금리, 유가, 환율 그리고 기업 실적에 더 많이 반응을 한 그런 하루였다. 전쟁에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워낙 전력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전쟁에 누가 승리하냐 보다는 어떻게 전쟁을 마무리할 것이냐, 이 부분이 더 중요해서 전쟁의 승패보다는 전쟁이 가지고 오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의 움직임과 방향성, 센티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을 갖게 움직이는 거죠. 특히 이제 미국이 전격적으로 이스라엘 편을 드는 상황에서 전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다행인 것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모두 다 이렇게 기름 오일이 나는 그러한 지대가 아닌 비산유국이라는 사실이 그나마 시장에 나름대로 안정감을 줬다. 불행 중 다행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오늘도 금리, 유가, 환율, 기업 실적 이러한 모습을 보고 움직인 하루였다. 이것들이 생각보다도 반등을 하면서 바닥에 반등을 하면서 주가가 상승 마감한 그런 나이스한 하루였다라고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금일 주가 추이를 보면 다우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나스닥 영 점 오팔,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이. 나름대로 크게 상승을 하지 않았지만 하락보다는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 초반기에 그 상승분을 어느 정도 반 정도 돌려놓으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지만 불행 중 다행이다. 어제 한국 시장 뭐 속절없이 무너지는 모습 때문에 어제 좀 좌절했는데 오늘은 반등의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금융시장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국 팔월 도매재고 전월비 영 점 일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 월가 예상과 부합을 했죠. 아이엠에프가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을 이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유가 중전기차에 의해서 철강회사도 보조금 조사를 착수했다. 우리나라에게는 나름대로 좋은 모습이죠. 하지만 이제 한국 철강이 미국에서는 또 반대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중국 전기차, 전체적으로 전기차 산업이 다양한 이유로 좀 리스크, 위기에 처한 게 아니라 겨울을 맞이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전기차가 많이 안 팔리죠. 전기차에 대한 초창기의 그 기대감과 관심, 새로운 것에 대한 그 호기심들이 이제 사라지고 이제는 실질적으로 이게 정말 나에게 유용한 것이냐 숫자적으로 사람들이 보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거냐에 대해서 이제 물음표를 찍기 시작했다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컨트리 가든이 부채를 갚을 수 없는 상태.
헝다 청산 가능성 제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장에 어제 중국발 리스크가 마지막에 한 번 더 반영되며 우리나라에게 매도를 더 쏟아내게 하는 그런 원인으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도이치방크가 연준 이씨비 내년부터 금리 인하 전망이다. 이 이야기가 이제 서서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연준과 이씨비가 내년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기존에는 이제 거의 중금리, 중상금리가 오랫동안 유지하고 금리 인하는 내년에도 많아봐야 한두 번이다. 이 정도로 부정적인 기류가 강했는데 이제는 연준하고 이씨비가 내년부터 금리 인하 전망이 있다. 이 소식을 전하, 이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러한 실질적으로 인하를 했을 때보다는 그 전 단계 인하를 할 수 있다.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 아니고 세 번이 네 번이다. 뭐 이런 식의 기대감이 들어갈 때 주가가 가장 크게 반응을 하는데 이제 서서히 글로벌 아이비들이 내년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는 그 사실 자체가 굉장히 주식시장에 기술적 반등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멘텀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든 연설을 했는데 미국 이스라엘 위해 군사자산 추가 투입이 준비되어 있다. 뭐 투입을 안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핀란드, 에스토니아 해저가스관 파손. 핀란드하고 에스토니아하고 연결되어 있는 해저가스관이 파손됐는데 고의적 훼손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누군가가 훼손을 했다는 거죠. 딱 보면은 뭐 러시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뭐 추측이 되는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엠 캐나다 파업 십삼, 십삼 시간 만에 백기를 들었다. 노조와 단체 협약 잠정 타결을 했다. 나름대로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 한번 봅시다. 달러는 일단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백오 점 오. 많이 하락은 하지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생각보다는 오르지 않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이러한 경제 지표들의 안정이 시장의 주가 상승의 동력이 된 거죠. 미 국채금리 한번 봅시다. 이 년짜리는 사 점 구육이, 이 년짜리가 오 퍼센트를 내려왔네요. 네, 십일 점 팔 퍼센트나 빠지면서 오 년은 금리에서 내려와 사 점 구육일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오 년짜리도 사 점 육, 십 년짜리는 사 점 육사, 십 년짜리는 영 점 영오 거의 일 비피 정도 거의 움직임이 없었네요. 반대로 이십 년짜리는 십 점 칠 비피나 하락을 했고 오 점 공삼이, 삼십 년짜리는 십 점 팔 비피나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금리인 이십 년, 삼십 년 물들이 십 비피 넘게 하락을 하면서 안정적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금, 주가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을 한 거죠. 다행입니다. 어제 한국 국채금리 십 년짜리 보면 사 점 이, 사 점 이일육인데 이 점 오 비피 하락을 했습니다. 한국 금리는 어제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하락을 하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삼 년짜리도 이 점 삼 비피 하락해서 삼 점 구구일, 사 퍼센트가 깨져 있는 상황이다.
나름대로 그렇게 인플레이션으로 잡을 수 없는 금리, 금리 상승을 전쟁이 잡아주는 이 아이러니, 전쟁의 선순환 역효과가 아니라 순효과도 있는 거죠. 긍정적인 효과도. 이게 이제 얼마나 오래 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워낙 심리를 좀 꺾어놨다. 인플레이션이 추가로 상승할 수 있다는 그 심리를 전쟁이 꺾어놨다는 그 사실 자체가 굉장히 시장에 도움이 된다. 결국 전쟁이 경기 침체와 소비 감소 이런 센티를 엉망으로 만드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특히 이제 유전지대 옆에서 일어나는, 산유국 옆에서 일어나는 전쟁, 그 중에서도 가장 복잡하게 종교와 정치와 인종이 서로 얽혀있는 중동에서의 문제는 향후에 어떤 모습으로 진화될지 모르지만 전체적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는 부정적인 요인, 뭔가 올라가고 막 활활 타오른 축제 같은 분위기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그러한 뭐랄까 이벤트인 건 사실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 다음으로 가장 또 관심 포인트였던 더블유티아이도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하며 팔십오 점 팔오 달러. 뭐 유가가 안정을 찾고 있네요. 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금 가격은 영 점 오, flight quality의 모습은 좀 보이는 모습입니다. 테슬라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네, 이제 어제 드디어 에코프로가 팔십만 원이 깨져서 내려왔는데 큰 문제죠. 네, 에코프로 백오십만 원, 백이십만 원대부터 추격으로 들어갔던 사람들, 또한 거기에 들어가서 신용을 썼던 사람들이 어제 막 토해내는 거죠. 토해내면서 주가가 박살이 났는데 너무 많이 빠진 것도 문제죠. 이제 박스권 안에서 좀 갇혀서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좀 축적한 후에 좀 쉬었다가 다시 내년 전망이라든지 향후 모습에 따라서 다시 움직여야 되는데, 일단 바닥을 찾는 게 에코프로 형제들에게는 제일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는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애플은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일라이릴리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 노보노디스크 일 퍼센트 상승, 티에스엠씨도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네, 반도체에서도 에이아이 쪽은 상승하는데 순수 반도체 쪽은 약한 모습으로 마감을 한, 서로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메타 플랫폼스도 일 점 공구 퍼센트 상승, 로블록스 이 점 삼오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하며 이만 칠천삼백팔십삼 달러를 지나가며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유가 하락, 달러, 아, 달러 지수 하락, 뭐 금리 하락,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핵심 포인트인데 크게 하락하지 않았지만 안정을 찾으면서 주가 상승의 동력이 됐다. 하지만 미국 주식시장 모습이 푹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이었죠. 우리나라도 오늘 반등은 하지만은 윗꼬리를 조심하자. 따라서 추격 매수 당연히 비추죠. 기존에 가지고, 가지고 있던 포트폴리오들이 기술적 반등을 하기를 기다리는 마음밖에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파는 것도 늦은 거죠. 이미 지금 팔 때가 아니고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여기서 바닥에서 한 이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 그때 현금 자산이 좀 필요할 뿐이지 지금 웅크리고 수그리고 기다려야 될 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네요. 어제 우리만 이제 빠졌죠. 미, 일본은 이 점 오 퍼센트나 오르고 홍콩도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중국 본토와 우리만 빠졌는데 특히 우리의 하락이 눈에 가장 크게 들어온 모습이 마음이 좀 아팠는데 그 이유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코스닥의 여러 플레이어들의 수급의 모습인데 우리 일단은 코스닥에 빠지면 외국인들이 많이 팔 것이다라는 선입관이 있죠. 근데 어제는 외국인이 반대로 오백삼십육억을 팔았습니다. 누가 팔았냐? 육백육십이억으로 개인이 많이 팔았다는 거죠. 네, 개인. 오우. 그 다음에 투신, 그 다음에 기타 법인, 이 세 개, 그 다음에 연기금, 이런 쪽들이 어제 매도의 주범이었다. 그래서 어제 시장은 외국인이 주범이 아니라 우리 개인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 시장에 급격히 나타나고 있는 게 신용잔고가 감소하고 있는 이 부분입니다. 우리 개인들이 그동안 그리디하게 들어갔던 이 신용잔고를 축소시키는 이 움직임, 연말에 가까울수록 그리고 여러 가지 부정적 요인들이 많이 작용을 하니까 손실이 클 것을 대비해서 막 신용잔고를 좀 줄이기 위한 매도가 급격하게 막 나오는 거죠. 네, 이러한 모습이 하락에 막 쏟아지면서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시장을 망가뜨린 주요 요인이다. 따라서 오늘도 외국인의 움직임을 볼 게 아니라 우리 개인들의 증, 증시자금에서 신용잔고를 추가로 줄일 것이냐, 이 부분을 봐야 되는 거죠. 여기에 또 세금 문제, 연말 세금 문제 등등이 섞여 있고, 다음에 향후에 뭐 크게 좋을 일이 없는 거죠. 주식시장에 신용을 더 들고 가도 가서 리스크만 더 커질 뿐이지 좋을 일이 없을 거란 판단하에서 막 매도로 나오는데 오늘도 지켜봐야 될 중요한 투자 포인트이다. 이게 어제 실제적으로 하락의 가장 큰 속살의 원인이었다. 그 단초에는 이제 이팔 전쟁이 있는 거죠. 여기에 중국의 벽계원의 불안함 이런 것들이 막 섞여서 나왔던 하루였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됩니다. 오늘은 또 갑자기 이게 반대로 돌아설 것이냐, 또 그렇지도 않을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호가와 거래량이 매우 약해진 상황에서 시장은 윗꼬리를 달 가능성, 그리고 단기 변동성 상황에서 출렁출렁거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 때문에 어떤 포지션을 강력하게 잡고 거기에 배팅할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중동 지역의 분쟁이 발생했을 때 초창기에는 주가가 거의 다 오르더라는 거예요. 네, T 플러스 한 일주일간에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게 공통점이다. 그렇죠. 초창기에나 플라이트 퀄리티 뭐 이런 생각보다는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이런 면에서 이상하게 주가가 오르다가 그 다음에 한 일주일이 지난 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이 케이스. 중동 전쟁이 대부분이 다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는 거죠. 지금도 약간 이틀간 상승하는 모습, 우리나라는 또 그렇진 않지만 미국이 그런 모습을 나타났는데 이번 주가 지나봐야 진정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의 영향력이 주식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가 나올 것이다. 이번 전쟁은 이미 전쟁의 승패는 이미 끝이 났습니다. 제가 봐서는 뭐 그렇지만 국제적으로 미국에서 테러가 난다는, 유럽에서 테러가 난다든지 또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테러가 난다든지 이런 국제적인 뭐 모습, 그렇죠. 이런 것, 또 하마스 말고 헤즈볼라가 본격적으로 참여를 할 것이냐, 하마스보다 열 배 정도 규모가 큰 게 헤즈볼라라는 거죠. 이러한 전쟁 확전 움직임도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은 미국의 승리이고 이스라엘의 승리가 점쳐지는 가운데 특별히 전쟁에서 걱정할 것은 없다. 빨리 마무리만 되길 바라는 방법뿐인데 국제적인 테러나 이런 것들이 시장을 망가뜨릴 가능성, 그리고 과거에도 봤더니 전쟁 나고 일주일 후부터 어, 금, 어, 주가들이 망가지기 시작하더라. 이 모습을 우리가 한번 잘 기억을 하면서 여전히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음, 저의 생각이죠. 그래서 유가가 추가로 혹시 반등할 가능성, 금리 추가 상승 압력, 비를 포함 원자재 가격의 상승, 미국 내 정치 불확실성 확대, 이런 것들이 향후에 주가 움직임에 더 많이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너무 섣불리 어? 전쟁 이거 주, 주, 주식시장의 상승으로 작용하네, 이렇게 단순하게 해석하면 난리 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불확실성과 리스크와 위기는 이제부터 진정이다. 일주일이 지나봐야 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 중동전쟁이 그랬다는 거죠. 오늘 결론 들어갑니다. 금일 아침 미국발 증시 반등은 그나마 한국 증시 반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전일 한국 증시만 급격히 하락하는 매우 이례적 반응이 나타났죠. 정확한 하락 이유가 단순 이팔 전쟁으로 한 리스크 축소 차원의 줄이기인지 아니면 중기적 트렌드로 연말을 앞두고 포지션 축소, 축소가 지속적으로 나타날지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일단 금일 한국 시장이 반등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윗꼬리 조심해라. 윗꼬리 주의하자. 미국이 오늘도 윗꼬리를 나타내는 거죠. 반등의 강도나 크기 그리고 향후 연속성에 대한 자신감은 없지만 일단 어제 하락 부분을 대부분 되돌릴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전일 예상외로 LG전자의 좋은 실적 소식이 나왔죠. 금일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가 있는데 이 실적이 이조를 넘느냐 안 넘느냐가 중요한 투자 가이드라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조를 넘느냐 안 넘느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닝 서프라이즈를 좀 기대해 봅니다. 자, 기술적인 측면에서 지금 이천사백이 걸쳐있는 이게 무너지면 다음은 이천삼백이란 거죠. 이천사백이 이백일선이고 이천삼백이 삼백일선인데 장기 추세선이 무너지면 시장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기 때문에 일단 이천사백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천사백이 무너지면 이천삼백인데 이게 뚫리면 이천삼백은 금방 뚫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천사백이 무너졌을 때는 좀 줄여야 될 것 같다. 이 생각이 듭니다. 또한 향후 시장에 반등이 나타난다면 그 선봉에는 누가 설 것이냐? 저는 여전히 반도체, 에이아이, 자율주행, 제약바이오 이 네 개를 듭니다. 이차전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번 위기가 지나면 시장은 충분히 기술적 반등은 전망돼 오늘이 그 시발점이 될 가능성이 높아서 기대감을 가지고 윗꼬리를 좀 크게 달리지 않고 잘 버티는 하루가 되기를 응원할 뿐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뭐 장 초반 크게 올랐다 윗꼬리 달고 내려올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주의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자기 포트폴리오를 추가로 뭔가를 하는 건 물타기도 금지, 그렇죠? 매수도 금지, 매도도 금지, 수그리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수그리고 앉아서 바람의 방향이 빨리 바뀌기를 바라는 뭐 인디안 기우제 같은 마음 위에는 전략은 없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보신 친구분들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그리고 관심 종목을 매일매일 좀 보고 싶으신 분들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저희 카페는 리딩방이 아닙니다. 텔레도 좀 해볼 생각인데 텔레는 좀 나중에 좀 생각 좀 해봐. 텔레 보면 전부 다 제 친구들 여의도에 있는 애널리스트, 펀드매니저 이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한테 제가 텔레를 보내봤자 하는 생각뿐이어서 텔레를 쓰지 않는데 좀 아날로그지만 카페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글과 친구들의 의견들을 확인하면 투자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저희가 또 이십팔 일 날 또 스터디 모임을 합니다. 여의도의 정경련 회관 이 층에서 스터디 모임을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진 우리나라 일타 강사들이 나와서 세 시간 합니다. 네, 제가 한 시간 하고 두 애널리스트가 향후 시장 전망하고 그다음 자동차, 자율주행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테마를 가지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반등하고 윗꼬리가 없는 즐거운 하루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내일 아침 뵙도록 하겠습니다.